됐다.
응. 옳지, 털어. 다리 털어. 옳지, 여기도 털자.
가자.
아유, 잘하네. 됐다. 꼭!
뛰어. 점프, 점프, 점프.
신발 붙이기 잘해. 아이고, 잘하네. 아, 저리 붙어.
다라 댄스, 댄스.
아유, 잘하네.
댄스, 댄스, 댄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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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댄스, 댄스. <laughs> 다라, 엄마한테 뛰어가 보세요. 어? 다라, 다라. 오, bird. 저기 bird.
Bye, bird.
다라, bye, bird 해봐. Bye 하고 가자.
Bye.
어, 엄마, 엄마한테 뛰어가세요. 댄스, 댄스 하면서 가자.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Bye. Good morning.
Bye. Good morning, mom. 그래.
어우,
다라. 이쁜 애한테만 가, 이쁜 애한테만.
뭐야?
어? 따라. 점프, 점프 하고. 자, 댄스, 댄스. 사람들 많으니까 댄스, 댄스 한번 해줘.
네, 네, 네.
<clears throat>
어. 아, 저기는 가지 마. 저리로 가자. 저리 bird 있나 보자.
아, 쪼룩쪼룩쪼룩쪼룩.
새야, 새야, 새야. 어디 있니? 새야.
저기 이게 무슨 집인가 본데? 응? 있냐? 이게, 이게 무슨,
박물관 같은 건가?
글쎄.